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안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놀라운 기적을 보고 권위 있는 가르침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는 무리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고 하십니다. 그러한 세대를 구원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이방인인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들은 옷을 찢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표적만을 구할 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고 비난하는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나 크고 깊어서 우리를 부끄럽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지혜로운 솔로몬을 만나보기 위해 남방에서 솔로몬을 찾아왔던 스바의 여왕을 언급하십니다. 그녀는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당시 세상의 끝으로 알려진 남방에서 예루살렘까지 먼 여정을 마다하지 않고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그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 배척하기까지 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유대인들은 요나보다 더 크신 분이 눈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와 유대인들의 완악함을 대조시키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날에 니느웨 사람들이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을 정죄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고 니느웨 사람들을 경멸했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이 니느웨 사람보다 훨씬 더 완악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등불의 비유를 하십니다. 이 비유에서 등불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밝히고 어두운 죄인들의 마음을 밝히기 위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빛을 거부했습니다. 눈은 빛과 어두움을 분별하고 감지하는 기관인데 영적으로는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고 받아들이는 이 마음을 상징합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자는 빛이신 예수님과 그분의 복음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빛을 받아들이면 인격과 삶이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특별한 자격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건강한 눈으로 빛을 보고 빛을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빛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붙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밝혀주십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 밖으로 비추어 모든 어두움을 밝힙니다. 그것은 빛을 받아들인 성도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입니다. 우리 마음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완악한 상태는 아닙니까? 딱딱하게 굳어 있거나 굳게 닫혀 있어서 마음이 들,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성령의 단비가 내려 우리의 마음을 촉촉히 적셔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고 주님을 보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또한 이 시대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묵은 땅과 같은 이 시대 사람들의 마음을 기경해 주셔서 진정한 소망이신 하나님, 구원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빛이 되십니다. 그 빛이 우리 안에서 어두워지지는 않았는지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 삶에서 어두움이 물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 안에 감추어져 있지 않고 세상에 드러나 어두움을 쫓아낼 것입니다. 참된 표적, 참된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